좀 있으면 하, 한로가 돌아와요. 한로는 뭐냐면은 첫이슬이 내린다는 뜻이에요. 첫이슬이 내리면은 작물들이 잘 안 커요. 예, 한로가 돌아오기 전에 예, 얘네들을 큰 배추로 만들어 놓아야 돼요. 그때까지도 어린 걸로 있으면은 첫이슬을 맞았으면 안 커요. 그러다가 이제 서리가 오죠. 서리 내리기 전에 속이 어느 정도 반속 이상 올라와야 서리가 내리면서 속이 꽉 찹니다. 예, 배추 성장 속도를 도와주려면 지금부터 계속 엽면시비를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세 번이고 네 번이고 해도 상관없어요. 예, 배추 크는 속도를 봐가면서 자주 해주는 것이 좋아요. 그리고 예, 유기농업자재는 이게 살충, 살균 효과가 오래가지 않기 때문에 또 자주 뿌려야 돼요. 예, 저쪽에는 무인데 그래도 마당같이 다져 있었는데 올라왔어요. 예, 여러 포기 속 이렇게 씨앗을 넣어놓은 게 올라왔어요. 한 포기 들어, 한, 씨앗 하나를 들어간 자리는 안 난 것 같으네요. 빈구덩이가 하나씩 있거든요. 이게 씨앗을 적어도 두 개는 넣어야 돼요. 한 구덩이에. 두 개 아니면 세 개씩 넣어놔야 씨앗이 올라올 때 잘 올라와요. 이렇게 땅이 다져 있는 것도 씨앗이 여러 개가 들어있으면 그 다진 땅을 들고 올라옵니다. 근데 씨앗 한 개짜리는 못 올라와요. 속에서 노랗게 구부러져 있어요. 그걸 내버려 두면은 그냥 속에서 썩어버리는 거요. 못 올라오고. 예. 직파할 때는 종자를 아끼지 말고 좀 넉넉하니 뿌려야 돼요. 그래야 여러 개가 힘을 써서 올라오는 거예요. 땅이 다진 땅도. 그냥 땅이 안 다졌을 때는 그걸 안 하죠. 한, 씨앗 한 개만 넣어놔도 다 들고 올라오는데, 이게 땅이 소나기 맞아서 이렇게 다져버리면은 못 올라와요. 이게 하나씩 올라온 것도 있기는 있네요. 예, 드문드문 이런 데는 죽었어요. 죽었던가 못 올라왔던가 그런 거예요.